이 경고등은 무슨 뜻일까요?
주전자같이 생겼는데 커피 한잔하면서 쉬고 가라는 건가?
잘 모르면 나와 내 차가 저 세상 갈 수도 있는 경고등. 여러분은 얼마나 정확하게 알고 계신지 한번 맞춰보세요.
똥 빼나온 그림 같은데? 설마 나 무겁다고 살 빼라는 거야?
타이어 공기압 경고등이에요. 날씨가 급격히 추워지면 공기압이 낮아질 수도 있지만 혹시 타이어에 못이 박혔을 수도 있으니 잘 확인해보세요.
누굴 바보로 하나. 이거 엔진 모양이잖아.
어? 너무 쉬웠나? 어쨌든 엔진 경고등이 사라지지 않고 계속 켜져 있다면 신속하게 정비소에 방문하세요.
KBS, SBS도 아니고 ABS? 이건 무슨 방송국이야?
차가 미끄러질 때 신속하게 차를 정지해주는 ABS 시스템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차가 미끄러지는 상황이 아닌데 경고등이 계속 켜져 있다면 시스템뿐만 아니라 브레이크나 타이어에 문제가 생겼을 수도 있으니 신속히 점검해보세요.
어? 내 차가 취했나 봐.
차체 자세 제어 경고등이에요. ABS처럼 차가 미끄러질 때 자동으로 제어해주는 기능에 문제가 생겼다는 뜻이에요. 센서나 배선 문제가 원인일 수도 있어요.
어머, 배터리? 내 핸드폰 충전하라는 거지?
자동차 배터리 경고등이에요. 배터리 문제뿐만 아니라 실제로는 발전기 이상일 가능성도 높아요. 운전 중에 시동이 꺼질 수도 있으니 빨리 점검 받으세요.
주전자같이 생겼는데 커피 한잔하면서 쉬고 가라는 건가?
엔진오일 경고등이에요. 사람으로 치면 심장에 피가 안 도는 건데 보이는 즉시 안전한 곳에 차를 세우고 조치를 취하세요.
어? 느낌표? 너도 내 운전 실력에 감탄했구나.
브레이크 시스템 경고등이에요. 브레이크에 문제가 생겼거나 브레이크액이 부족할 수 있다는 신호이니 바로 점검 받으세요.
물 위에 온도계? 오늘은 수영하기 좋은 날.
냉각수 수온 경고등이에요. 엔진이 과열되고 있다는 신호인데 이 상태로 계속 주행하면 엔진이 완전히 망가질 수도 있으니 안전한 곳에 즉시 정차해서 엔진을 식혀주세요.